안녕하세요. 책 읽는 복이입니다. 다소 춥고 긴장감을 주는 겨울을 보내고 나니 따사롭고 활기를 품은 봄이 다가왔네요. 오늘은 봄에 관한 명언을 낭독해 보겠습니다. 봄은 계획, 그리고 시작의 계절이다. 봄이란 설사 눈 녹은 진탕물에 발이 빠졌다 하더라도 휘파람을 불고 싶은 때이다. 봄은 자연의 언어로 말하면 파티하자는 뜻이다. 인생의 봄은 오직 한 번밖에 꽃을 피우지 않는다. 낙관주의자라는 것은 봄이 인간으로 태어난 것을 말한다. 모든 것들이 숨을 죽이지만 봄만은 예외이다. 봄은 그 어느 때보다도 더 힘차게 치솟아 오른다. 겨울은 내 머리 위에 있다. 하지만 영원한 봄은 내 마음 속에 있다. 찬란히 빛나라 봄이여. 앞으로 다가올 여름에 그대를 추억할 수 있게. 이상 봄에 관한 명언을 낭독해 보았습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